안녕하세요 이영입니다. 여기가 그 미국 애리조나 주 메사 쪽에 있는 애리조나 아스레틱 그라운즈라는 야구장인데요. 큐미오르즈가 이전까지만 해도 애리조나 다이아몬드 믹스 훈련장을 같이 썼는데 올해부터는 어, 애리조나 아스레틱 그라운즈 여기에서 지금 스프링캠프를 시작했고요. 저쪽에서 선수들 타격 훈련을 하고 있어서 한번 취재하러 가보겠습니다. Why he not 볼 w i m the first b 사이? l Why he not swim the ball? b 는 c a u s e it's too upside or h e 나 going to get a 저 w i m I don't k 제가 이제 타 타자 이렇게 서 있을 때 응. 공한테 어깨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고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시선이랑 머리 고정시켜서 그대로 나가는 좋다고 해서 네. 그거 얘기했어요. 네, 그 부분이 어떤 어떤 것 같아요. 어떤 왜 이렇게, 그렇게 좋은 한것 같아요? 아, 왜냐면 계속 이렇게 들어가면. 바깥쪽 변화구에 많이 서니까 네. 그런 걸저 줄이려고 최대한 가까운 거처럼 장타 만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평소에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주는 응. 편이에요? 네 대화를 응. 좀 많이 해요 아, 응. 응. 여기서 보네요 괜찮은 아것 같은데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오늘 새벽이 짧잖아 선생님은? 이기이 차이 번이 차이 보인 차 차이 보인 차이 보차차보다이 차이 보인 차이 보인 차이 보인 차이 보인 차이 보인 차이 보인 이 보인 이 보인 차이 보인 차이 이 보인 어이 보인 차이 보이보이 보인 이 보인 차이 보인 차이 보인 차이 보인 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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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ose |ms|> <phat -day> <laughs> i'm <inaudible> <czasie> <ontario> working and everything whatever the coach is telling us we're doing we're preparing and swimming and throwing and everything to be ready for the season it's a little hard because he's a really good hitter and he's helped us and the team to want to the playoff but now i see a lot of new guys and a couple guys play with me in 2022 and I see we have a really good game. From what I see in the freeze game today, the people taking a good bath, the catcher hitting three home runs today. And On all like, I have fun over there. It's gonna be a lot of people more than ever you see in Korea. And enjoy the games and not get pressure and have fun because there's a lot of guys going to help you out and that team. now I prepare for all the pictures in Korea League. Not only for you, and I'm so happy to see him when we get to Korea. And I'm going to be more happy to face him in his stadium at my stadium. Ah, thank you for the love, thank you for the respect, and thank you to be so happy to and bring me back to Korea. I go and do the best I can for you guys. Thank you. <laughs> <laughs> 파이크도 주고, 엄마에도 주고, 똑같은 것도 주고. 아 이번에 좀 밥을 많이 이렇게 대접한 것 같아요 집에서. 네, 뭐 일단 엄마가 같이 계셔주고 와서 그래도 맨날 한식 나와도 직접 해주시는 것도 잘입니 엄마도 엄마 다 데려오라 해가지고. 에 프리 유 선수 뭐 물론 이제 밖에서도 봤지만 내가 또 이렇게 훈련장에서 보니까 좀 어때요? 뭐좀 3년 전하고 좀 달라진 것 같아요. <laughs> 많이 좀더 성숙해졌다고 해야 되나? 음. 좀더 리더가 된 느낌, 음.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3년 전에좀 장난기도 많았는데 지금 계좀 음. 진지해지고 음. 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계속 같이 했던 선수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부임 선수 적응하는데 어려움 음. 없을 거라서. 이제 김하성 선수를 만났을 때 이정우 선수의 입장과 네. <laughs> 이제 김혜성 선수를 만났을 때 이정우 선수 입장이 조금은 다 차이가 있죠? 그렇죠. 이성용 이미 이미 여기서 해온 게 많은 선수고 예성이나 저도 해야 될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같이 지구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고 뭐 서로 안 다치고 좋은 성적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야구적인 얘기는 사실 해줄 게 없고 그냥 뭐밥 많이 잘 먹어야 된다고 그 얘기해줬고 잠도 좀잘 자야 된다고 얘기해줬고 그리고 뭐 스케줄 같은 게 사실 나와 있는 거 말고는 개인적으로 해야 될게 많으니까 알아서 잘할 거라고 생각해서 뭐 야구 외적인 부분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같은 지구라 해도 잘안 만나거든요. 네, 그 저희도 하성이랑 이번 6월인가 처음 만나는 거같근데그 전까지 아마 다 서로 너무 바쁘게 지내고 제가 서부에 있다해도 뭐 하성이가 동부에 갈때 너무 다르고 시차 다르고 또 경기 시간 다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서로 사실 연락도 잘못 하고 네, 또 시즌 시작하면 또 본인들 하성이 형도 저도 내과하기 바빠가지고 사실. 연락할 시간도 많이 없고 그런데 그냥 캠프 때라도 이렇게 얘기하고 하면 이런 걸좋아했었상문형이랑 좀... 주영이랑 이렇게 선발때왔던 선수들이랑 저 여기서 훈련 같이 했었는데 진짜 주영이랑 같이 이제 했던 훈련이 있는데 주영이가 저희 쓸데마요 엄청 잘 쳤는데 저 가고 나서 잘 붙이다고 그저 와서 다시 잘 쳤다고 그 얘기했었는데 같이 <laughs> <laughs> 훈련하면서 주영이가 많이 물어봐서. 그냥 저도 제가 좀 많이 요즘 고치고 싶어하는 것들은 주영이도 같이 고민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하는 훈련대로 같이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몇 가지 같이 했던 게 정말 잘 치더라고요 같이 훈련했을 때뭐 며칠 전에 뭐 얘기했을 때는 진짜 잘안 된다고 하 오늘 공정하지 만엄런 치던데 안돼 계속, 계속해 어 도겸이 영 계속하죠 됐어 크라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안돼야 직구야 너무 오니까 다시 돌아왔네 <laughs> 저는 뭐 부담을 잘안 느껴서 뭐잘 모르겠습니다 뭐 몽드네 뭐 기사도 사실 잘안 보고 또 부담 뭐 항상 부담하고 싸워왔기 때문에. 또 부담을 느껴진다고 또 부담이 느껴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항상 그런 시선과 부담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또한번 이런 부담을 느껴진다 해서 그게 크게 압박처럼 느껴지지 않을 어렸을 때 느꼈던 부담이나 압박이 더 심했지 지금 느껴지는 부담이나 압박은 감사하죠. 오히려 다른 상황에서 느껴지는 압박이고 부담이기도 해요. 오히려 어릴 때 제가 어린 시절에 그 어린 나이에 겪었던 그 부담이 더 저한테 힘들었기 때문에 지금은 당연히 프로 선수라면 누구나 뭐 네, 견뎌내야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캠프를 많이 기다렸을 것 같아요. 네. 네, 야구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뭐, 네. 네, 작년에도 그랬는데요. 작년에도 뭐 빨리 시즌 접고 다쳐서 이렇게 너무 다친 상태로 이제 의욕이 앞선 상태로 캠프에 시작했고. 우리도 다친 상태였는데, 의욕만 앞선다 해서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설레고, 의욕도 넘치고 하지만더 냉정하고 차분하게 준비했고, 작년에 그런 시간이 있어서, 멘탈적으로는 조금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